안녕하세요. 난초와산입니다. 호가 하나 보입니다. 일단 이렇게 보니까 한 입장이 들었네요. 한 입장에 황색호가 백월로 잘 탔습니다. 보자. 기부에서 타고 잘 타고 올라왔네요. 자세히 한번 볼까요? 예, 기부가, 기부가 뜨지를 안하고 기부부터 탔습니다. 무늬가 아주 황색호로 잘 들었습니다. 벽을 옆으로도 전부 긁어놨네요. 아, 뒷면을 한번 볼까요? 벽을 옆으로도 뒤에도 무늬가 잘 들었습니다. 앞뒤로. 색깔이 좋으네요. 황색으로. 아니 근데 왜 이거 한 입장만 들었지? 두 척인데 올 신화에서 반성이 좀 들었나? 보자. 아, 이것도 반이 좀 깔렸네요. 반성이 좀 들었습니다. 아주 키도 짧고 육질, 육질도 좋으네요. 후육질입니다. 탱글탱글하네. 발전만 하면은 뭐 그런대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야, 이리 지나가는데 딱 사람 키 높이에 벌집이 있습니다. 야, 이거 모르고 지나갈 뻔했네. 딱 머리 박을 뻔했네. 아, 벌이 많이 붙어 있네요. 큰 벌은 아니고 작은 벌입니다. 아, 많이 붙어 있네요. 야, 이거 머리 탁 다 했으면 오늘 또 몇 방 쏘있네. 이런 작은 벌에도 몇 방만 쏘이도 탱탱 붙습니다. 이게 이제 사람 옷 속으로 파고들면은 사망할 수도 있습니다. 사망. 야, 일단 벌 쏘이면 도망가는 건 아시죠? 무조건 토끼 됩니다. 뭐 볼 것도 없이 그 주위를 벗어나야 됩니다. 한 삼십 미터 이상. 무조건 뛰어야 됩니다. 그게 최고의 방법입니다. 아, 오늘 또 쏘일 뻔했네. 항상 이렇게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. 뱀보다는 벌이 영 겁납니다.